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즐겨가던 한 식당에 갔습니다. 음식을 주문하려고 한 남성 종업원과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 종업원의 목소리는 중저음으로 흔히 말해 느끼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얼마 지나고 음식이 나왔습니다. 식사를 하는 중에 음식에서 왠지 모를 느끼함을 느낍니다. 청각의 느끼함이 미각에도 영향을 미친 것처럼 말이죠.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심리학에서는 이러한 현상을 감각통합이나 감각상호작용이라고 불립니다. 여러 감각이 상호작용하여 하나의 경험을 형성하는 과정이죠. 특히 청각과 미각 사이의 상호작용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음식을 먹을 때 주변의 음악이나 특정 소리가 미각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서빙 직원의 느끼한 목소리가 음식의 느낌을 느끼하게 만든 것이 단순히 우연한 상황이 아닌 감각 상호작용의 예로 볼 수 있는 거죠. 이 내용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의 감각은 서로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식당에서의 작은 경험이 우리가 음식을 느끼는 방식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보셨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심리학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